내 이름은 우향우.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향우. 기러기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향우. 매일 아침 저는 오늘 하루도 상냥하고 친절하게 일할 것을 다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민원인들이 방문하며 저희들은 친절하게 응대를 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쩌다가
아따. 아가씨, 이것 좀 해봐. 아, 네, 선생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저희가 이거는 도와드릴 수 있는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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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죄송한데 저희가 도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래? 이게 못하는 게 어딨어? 이씨. 내가 낸 세금만큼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다 해줘! 아무리 친절하게 하려 해도 가끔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AI가 아닌 이상 하루 종일 친절하게 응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저기요. 예, 등본 한 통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무뚝뚝하고 불친절해? 무뚝뚝하고 불친절해요. 죄송합니다.
팀장님, 우향우 주무관 그냥 저렇게 두실 겁니까? 불친절한 태도로 사무실 분위기 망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를 줘야죠. 일단 얘기해보고.
얘기만 하실 거예요? 페널티 없이요?
지난번에도 이런 비슷한 일로 이야기하지 않았나? 고민호 주무관, 페널티 되게 좋아하네. 그래서 지난번에 고로락에도 그런 게시글을 썼나? 아니, 같이 일하는 직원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해하고 있으면 같이 이야기하고 힘을 주고 풀어야지. 매사에 잘잘못 따지고 상 주고 벌 주고 난 그렇게 일을 안 합니다. 많이 힘들지? 힘내고 혼자 끙끙 힘들어하지 말고 다른 팀원이나 나한테 언제든지 얘기해. 잘하고 있으니까 힘내. 화이팅!
그렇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업무에 힘들어하는 직원에게 일 못한다고 나무라기보다는 힘내라고 격려하는 직원에 대한 작은 배려가 친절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그 작은 배려 또한 청렴 6덕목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변에 힘들고 지친 동료가 없나요? 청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나부터 시작하면 할 수 있습니다.